당사자들 간의 대화 그리고 타협 그리고 비즈니스 이런 부분들에 집중해야 한다.
네.
음.
네, 지금 방금 속보가 좀 들어와 있습니다. 미 정부가 한국 법무부에 반기문 동생에 대한 체포 요청을 했다는 지금 내용이 들어와 있습니다.
음.
지금 귀국하면서도 약간의 지금 그런 보도가 나왔었는데.
네.
지금 형 같은 경우는 이미 알려지기 바로 같이 형하고 조카가 관여를 해서 베트남 기업 판매에 있어서 사기를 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었고,
그렇죠. 네.
네.
일부 언론에서 얼마 전에 보도를 했던 것이 반기문 전 총장의 동생이 미얀마에 진출하는 과정에서 un 지원을 사칭을 했고 거기에 또 반기문 전 총장도 관여를 어느 정도 지원을 해줬다라는 보도가 나왔고,
미얀마.
예.
물론 반기문 전 총장은 절대 그런 사실이 없다고 적극적으로 부인을 했는데 지금 사유가 뭔지 모르겠습니다.
음, 부인하고 있어요.
미 정부에서 또 체포 요청을 했다는 것은 범죄 혐의가 굉장히 명백하게 드러난 어느 정도 소명이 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반기문 씨 조카 정 총장이 그만두자마자 한국 돌아오자마자 뉴욕에서 바로 기소를 해버렸잖아요.
그랬죠.
상당히 오랜 기간에 걸쳐서 준비를 했다가 기소를 했던 점에 비춰본다면 지금 동생 같은 경우에도 뭔가 좀 굉장히 큰 건수에, 더군다나 지금 우리 체포 범죄인 인도협약 요청을 한 거예요. 우리로 치면 정유라 씨 넘겨달라고 한 것 같은 거를 지금
그렇죠. 음.
네.
미국 정부는 반기문 전 총장의 동생에 대해서 한 겁니다. 상당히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요.
예.
아니, 저걸 보면은 역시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지난번에 그 반기문 총장이 작년 말에 귀국하기 전에 트럼프를 좀 만나려고 계속 노력을 하지 않았습니까?
음.
그런데 트럼프 쪽에서는 결국 이분은 들어가가지고 대선 후보이기 때문에 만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사인을 보내, 보냈잖아요. 그런 걸 보면 철저하게 국익에 근거해서 하는 거고, 이 지금 반기문 그 반기문 동생 반, 반기상 씨에 대해서 체포 영장을 하는 거는 미국이 어 무슨 의도가 있어서라, 정치적인 의도가 있어서라기보다는 그야말로 있는 그대로 이 요청을 하는 겁니다.
네.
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아주 기, 그 법률적으로 대응을 하면 되는 거고, 이거를 우리가 확대 해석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그 미국과의 관계가 좀 어색해지고 국내 정치에도 무슨 변화가 있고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잘 관리하는 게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.
네.
음, 부인하고 있어요.
그런 사실이 없더라도 적극적으로 부인을 했는데 지금 사유가 뭔지 모르겠습니다. 미 정부에서 또 체포 요청을 했다는 것은 범죄 혐의가 굉장히 명백하게 드러난 어느 정도 소명이 됐다는 거 아니겠습니까?
네.
반기문 씨 조카 정 총장이 그만두자마자 한국 돌아오자마자 뉴욕에서 바로 기소를 해버렸잖아요.
그랬죠.
상당히 오랜 기간에 걸쳐서 준비를 했다가 기소를 했던 점에 비춰본다면
반기문 총장이 작년 말에 귀국하기 전에 트럼프를 좀 만나려고 계속 노력을 하지 않았습니까?
음.
그런데 트럼프 쪽에서는 결국 이분은 들어가가지고 대선 후보이기 때문에 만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사인을 보내, 보냈잖아요. 그런 걸 보면 철저하게 국익에 그
지금 동생 같은 경우에도 뭔가 좀 굉장히 큰 건수에, 더군다나 지금 우리 체포 범죄인 인도협약 요청을 한 거예요. 우리로 치면 정유라 씨 넘겨달라고 한 것 같은 거를 지금
그렇죠. 음.
네.
미국 정부는 반기문 전 총장의 동생에 대해서 한 겁니다. 상당히 심각한 상황인 것 같은데요.
예.
아니, 저걸 보면은 역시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가 지난번에 그 당사자들 간의 대화 그리고 타협 그리고 비즈니스 이런 부분들에 집중해야 한다.
네.
네, 지금 방금 속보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미 정부가 한국 법무부에 반기문 동생에 대한 체포 요청을 했다는 지금 내용이 들어와 있습니다. 지금 귀국하면서도 약간의 지금 그런 보도가 나왔었는데
네.
지금 형 같은 경우는 이미 알려지기 바와 같이 형하고 조카가 관여를 해서 베트남 기업 판매에 있어서 사기를 했다는 혐의를 받고 있었고
그렇죠. 네.
네.
일부 언론에서 얼마 전에 보도를 했던 것이 반기문 전 총장의 동생이 미얀마에 진출하는 과정에서 유엔 직원을 사칭을 했고 거기에 또 반기문 전 총장도 관여를 어느 정도 지원을 해줬다라는 보도가 나왔고
미얀마 건이죠.
예.
물론 반기문 전 총장은 절대